이 통제 시스템의 끝판왕인 로드러너를 시행하면 배민의 기업 가치는 지금보다 훨씬 더 추락할 수도 있습니다. 영국의 배달 플랫폼사인 딜리버루 아시죠? 여기도 이제 배민처럼 각종 통제랑 제한을 막 과도하게 시행을 했는데요. 시간이 흘러 노사관계가 당연히 악화되기 시작했고 결국 대규모 파업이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. 영국의 일부 정치인들은 이 딜리버루의 상장 반대를 촉구하기도 했을 정도로 문제가 꽤나 심각했다고 하는데요. 결국 딜리버루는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었고 주가도 급락하게 되었다고 합니다. 지금 배민은 그 당시 딜리버루보다 훨씬 더 민심이 안 좋은 상태로 보여요. 저는 특히 이번에 로드러너까지 시행이 된다면은 진짜 이것과 비슷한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딜리버루는 배달 라이더와 플랫폼사의 갈등이었지만 이 로드러너는 배달 라이더에 우리 점주분들까지 같이 플랫폼사를 대항할 예정이니까 이게 훨씬 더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. 따라서 갈등의 불씨를 잠재우기 위해 반드시 로드러너를 저지해야만 하겠죠.